라이노 모델링을 도면으로 1분 만에 바꾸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모델링에서 단면을 보여주는 클리핑 플랜을 그려줍니다. 단면이 돼야 되는 높이 중간 지점쯤에서 그려줄게요. 그 다음에 top view로 이동을 한 다음에 clipping plane이 꺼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다시 Enable Clipping Plane을 해서 clipping plane을 활성화시켜줍니다. 그 다음에 전체 모델링을 선택해주고 Make 2D를 써줄 거예요. Make 2D를 쓸 때 옵션은 Maintain Source Layer를 해주셔야 되고 Clipping Plane Intersection과 Viewport Rectangle도 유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이 상태에서 OK를 눌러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도면선이 뽑혀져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캐드 파일로 가져가 주셔도 되고 일러스트레이터로 가져가도 되는데 저는 일러스트레이터로 가져가서 간단하게 정리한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내보내려고 하는 도면을 선택해주고 파일에서 Export Selected를 누른 다음에 원하는 확장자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로 가져와서 선 정리를 해주시면 좋은데 clipping plane을 이용해서 Make 2D를 하면 좋은 점이 clipping plane이 지나가는 단면 부분에 layer를 새로 만들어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layer들을 전부 선택해서 단면선을 두껍게 만들어주면 단면을 쉽게 표현해 줄 수 있고 나머지 layer들을 전부 선택해서 얇은 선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쉽게 라이노 모델링을 도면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.